경북 포항시는 지난 육 일 포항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제오십 회 어버이날 기념식 및 축하공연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어버이날 행사는 코로나십구 유행이 안정세에 접어들면서 우리 사회의 아름다운 효행을 널리 알리고 세대 간의 화합의 장을 만들고자 개최됐습니다. 이날 지역 어르신 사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내 맘속 일 등, 부모님 항상 사랑하고 고맙습니다라는 슬로건 아래 어버이의 은혜에 대한 감사와 노인 공경에 대한 관심을 촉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자녀를 올바르게 인도한 장한 어버이와 연로한 부모님을 지극정성으로 봉양한 효행자, 노인복지 발전에 기여한 유공자 및 무병장수상 등 네 개 부문 스물아홉 명에게 표창을 수여했습니다. 이장식 포항시장 권한대행은 포항시의 찬란한 역사를 만들어주신 어르신들이 여생을 행복하고 즐겁게 보낼 수 있도록 어르신들을 공경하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뉴스메타TV 이윤지였습니다.